새우쌤! 새우쌤! 자, Hi guys 새우쌤입니다. 도전활동 뜀틀 잘하는 방법으로 돌아왔고요. 먼저 다섯 가지 동작을 연결하는 부분을 화면에서 봐주세요. 네, 그리고 새우쌤이 운동할 때 공통적으로 나오는 특징을 조금 잡아봤습니다. 먼저 모든 운동은요, 발이 먼저 움직입니다. 그 다음 손, 상체가 고정이 됩니다. 뜀틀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발이 먼저 나가고 손이 움직이고 마지막 상체가 고정이 되어야만 올바르게 안정되게 뛸 수가 있습니다. 단계별 뜀틀 잘하는 방법입니다. 자, 공중동작과 바로 연결되는 부분이니까 중요해요. 바닥에 손과 어깨를 구십 도로 고정시킵니다. 엉덩이를 올리고 점프를 합니다. 다리는 일자로 펴주세요. 그리고 시선은 최대한 정면으로 바라보는 느낌으로 만들어줍니다. 상체를 버티면서 뒤꿈치부터 다리를 시옷자로 완벽하게 만들어 보세요. 자, 다음은 구름판의 중앙보다 앞에 밟고 위로 도약을 하는 동작입니다. 지금은 몸이 떠오르는 걸 느끼기 위한 보강 동작으로 반발력으로만 올라가기 때문에 무릎을 배 쪽으로 살짝 당기면서 올려가는 그 운동을 하는 겁니다. 자, 앞에 말씀드렸던 발, 손, 상체 중심 고정하면서요. 달린다, 손 짚는다, 정면 보고 다리 벌린다, 착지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우쌤!